얽매이지 않을 거야. 몸이 버틸 수가. 좀 쉴 곳을 찾아야겠어.
카멜리아의 기억을 봉인했다. 선택이라.
흑화 집사, 제 목소리 약간의 문제가 생겼어요. 먼저
변이 식물이 이 정도까지 커졌다니. 이곳의 카멜리아가 겪고 있는 오버클럭이 많이 심각한 것 같아.
너구나. 날 속박한 게. 소리가 너무 많아. 잡음이 괴로워. 머리 너무 아파. 몸도 너무 아파. 낙향마을. 네가 날 이거 너 줄게.
카멜리아가 사라졌어. 저 문으로 들어가야 새로운 시점으로 갈 수 있는 건가? 아까 본 꽃소녀는 중증.
진짜 너구나. 검은 해안이 이 섬에 있다고 들었는데 다행이다. 잘 찾아왔구나. 내 이름은 카멜리아야. 꽃소녀라고 불러도 돼. 낙향마을에선 다들 이렇게 부르거든. 전엔 네가 너무 급히 가는 바람에 얘기도 제대로 못 나눴지 뭐야. 그래서 뭔가 아쉬워서 널 찾으러 왔어.
낙향 마을의 상황은?
다친 사람들은 모두 다른 마을로 갔어. 네가 제때 도우러 와준 덕분에 거의 다 무사해.
대부분의 마을 사람들이 무사하더라. 거기다 지금 카멜리아의 모습을 보면 이곳의 역사도 차이가 있는 것 같아. 하지만 상황은 달라도 카멜리아와 다시 만났어.
너 검은 해안의 리더 맞지? 어, 나 여긴 몰래 온 거라 쫓아내지 말아줘. 나도 이제 공명 어빌리티를 쓸 수 있어. 여기서 일할 수 있다고. 나도 잘 모르겠어. 전에 마을에 남아서 도와줬던 초청 멤버가 그러는데 라벨 측정 결과상으론 진작에 공명 어빌리티를 각성했었대. 근데 마을에 있을 땐 아무 느낌도 안 들었거든. 마을에 오기 전의 일은 기억 안 나. 응. 낙향마을 사람들 말로는 어느 가을날 아침 마을 밖 호숫가 숲에 불쑥 나타났대. 나도 거기까지만 기억이 나. 갈 곳도 없어서 그냥 낙향마을에 남아있었어. 나 검은 해안에 남아있어도 될까? 나 네 흑화집사가 되고 싶어. 어.
하지만 심사에 통과만 하면 검은 해안은 이 세계를 수호하려는 사람을 거절하진 않을 거예요.
잘됐다. 맞다. 나 아직 네 이름도 모르는데 알려줄 수 있을까? 그렇구나. 꼭 기억하고 있을게. 네 이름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너무너무너무 기뻐. 덩굴마저 가벼워졌어. 진짜 이상하네. 분명 처음으로 얘기 나눈 건데 왠지 네 이름이 낯설지가 않아. 봐봐, 이게 나의 공명 어빌리티야. 난 꽤 마음에 들어. 앞으로 널 따라 여기저기 둘러보고 싶어. 너처럼 강인하고 단호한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고 또 어떻게 세상을 헤쳐나가는지 너무 궁금해. 이 꽃 너한테 줄게. 앞으로의 날들이 정말 기대돼. 어머? <laughs> 너 말을 꽤 귀엽게 하네? 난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 나약하고 재미없는 녀석들은 하나도 관심 없어. 나 자신이지만 식물로 변이된 모습이 웃기긴 하더라. 너도 날 섬세하게 훈련시킬 수 있으니까. 이 꽃은 너한테 줄게. 어? 너한테 보내는 내 마음이야.
정확한 역사 시점에 도착했어요. 지금 이동하세요.
과거도 완전히 비워냈어. 이게 맞는 걸까? 틀린 걸까? 저건 나? 아, 맞다. 이 기억을 봉인한다는 얘기. 보아하니 이게 꽃소녀가 기억. 하지만 그 사람이 이미 선택을 했으니까 나도 내 선택을 해야겠지.
나랑 방랑자가 <laughs> 역시 방랑자랑 같이 움직이면 심심하지 않다니까. 따라가 봐야지. 이거구나. 난 그 사람에 관한 일을 단 한 번도 물어본 적 없어. 검은 해안이든 그 사람의 과거든. 물어봤자 고민만 늘 뿐이잖아. 하지만 그 사람은 이게 검은 해안에 있어서 더 나은 결과는 솔라리스를 구하는 거겠지. 그런 건 난 관심 없지만 왜 내 유일한 친구를 여기 있는 사람들 중 자유롭지 못한 건 그 사람뿐이야. 이건 과거의 환영? 원래 나는 이렇게 감성적이었구나. 앞에 일을 겪으면서 대충 알아채긴 했지만 역시 방랑자가 바로 예전에 검은 해안을 이끌던 리더였어. 라벨 수치가 점점 나빠지고 있어. 의사랑 파수인도 내 상태가 안 좋다고 좀 쉬라고 했었지. 검은 해안 사람들은 날 걱정해주지만 난 날 너무 잘 알아. 겉으로 치료한다 해도 근본적인 낙향마을에 가기 전의 일이 <laughs> 낙향마 과거의 일을 계속 생각한다 해도 그 사람은 이미 사라졌어. 그 사람이 돌아왔을 때 다시는 그 사람을 죽음은 죽음이야. 끝이라고. 이런 가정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 낯설고 이상해. 내가 외로움을... 이상하다. 가슴이 너무 답답해. 몸이 불편한가? 여기 환경에 영향을 받고 있는 거야. 몸도 마음도. 스텔라 매트릭스가 반항하기 시작했어. 빨리 가장 깊은 곳까지 들어가서 처리해야겠어.
고통이면 지금의 상태는 간신히 유지할 수 있어. 하지만 중증 오버클럭 치료와 강제 교정을 계속 진행하면 내 몸 상태는 분명 점점 나빠지겠지. 비참한 약자가 되지 않을 거야. 어떡하지? 검은 해안을 떠난 다음 그 사람과 만났던 곳으로 가서 그곳을 이 인연의 종착점으로 만드는 거야. 그 사람한테 받은 여기에 남아서 중증 오버클럭 내 감정을 제어할 수 없으니까 그 사람이 한 것처럼 깨어있는 자아는 나한테 본질 꽃이 물을 갈망 기억을 없앤다 해도 난 본능적으로 다시 그 사람을 쫓게 될 거야. 다시 만난다면 우린 여전히 좋은... 그래, 나도 이게 제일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해. 고통, 선의! 아, 실망스러운 건 아니겠지? 앞이 잘 보이지 않아. 나 흑화집사 심사에 통과했어. 다음에 나갈 땐 나도 데려가주라. 알겠어. 최대한 제어할 테니까 화내지 마. 리더님? 네 기억을 버린다고? 어디 가려고? 지금까지 수도 없이 참아와서 오버클럭은 익숙한 줄 알았는데.
정말? 맨날 자유라느니 강하다느니 결국 쓸모없게 됐잖아. 시끄러! 죽을 순 없어. 놀아볼까?